들어가면 되네.
내가 올릴게, 네가.
검정색, 흰색 고를 수 있나?
배경 그러지 않을까?
음, 내일 바꿨네.
응, 바꿨어. 예쁘지?
이거 뭐야? 이거 안 불편해, 이거?
불편하더라. <laughs> 아니, 불편할 거 예상하긴 했는데 너무 불편해.
이거 예쁘다, 근데.
이거 파츠 하나 없어가지고 이쪽 손은 다른 파츠야.
어, 이건 덜 불편하겠다. 저거보다. 아닌가?
둘 다 비슷해.
아, 그래?
어, 이건 빼동빼동해서.
들어가실게요.
아, 네.
여기 있는 작은 카메라에서는 영상 촬영하실 거고 사진 촬영하실 때는 이쪽 검정색 카메라 바라보시고 하실게요.
네. 어, 되게 프라이빗하다.
그러게, 프라이빗. 신기.
한번 해볼까? 안 눌러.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떡하지? 어색하네.
너 왜 이렇게 다 표정이 뚱해?
오, 5, 7. 5, 5, 6 할까? 5, 7. 아니, 냅둬봐.
개인 사진 마음에 드는 거 있어?
14.
얘는 이거?
<laughs> 너 표정 안 좋아서 좋아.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아. 이거 아니야, 이거 크게 나온 거 같잖아.
야, 근데 잘 나왔어.
아니 크게 크게 사서 크게 크게.
어.
두 개만 바꾸면 되니까 더 많아.
이건 너무 너무 얼굴이 안 보이고. 이것도 괜찮지 않아?
이거 247, 247 뭐?
이거 찐웃음이야, 우리.
265. 265.
응. 나쁘지 않은데? 웃고 있는 게? 웃고 있는 거 하나, 너한테 팔 걸은 거 하나, 그렇게 할까? 신중히 골랐다.
음.
4시 반까지 브레이크 타임? 지금 4시 26분? 야, 기다릴만 한데?
26분인가? 또 4분만 기다려.
아, 그냥 좀만 기다리면 되잖아.
아, 좀 기다리자.
저기 앉아서 기다릴까?
물 없나, 물?
<laughs> 1분 남았다.
1분 남았어?
어, 1분 남았다.
아직은 알아.
어, 예약해야 돼?
예약 안 했는데?
한번 물어봐, 예약했냐고. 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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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밑에 거.
이거, 이거? 이거? 그러면 고구마 아니면 명란 마요 오니기리? 오니기리? 오니기리.
오니기리? 오니기리랑 고구마? 아, 둘 다 맛있겠는데?
명란 마요.
마요?
응.
그래, 마요로.
새콤달콤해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
저희 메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달걀을 포함한 8가지 야채가 있고요. 제주 돼지 목살, 여기 한우 등심이에요. 저희 찌는 데는 13분 정도 걸리실 거고 13분 뒤에는 직원이 와서 열어드릴 테니 열지 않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 야, 오미자가 37.
오미자가 37.
어. 아, 개웃겨.
그래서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아, 이거 맛있으면 더 먹을래? <laughs> 왜?
이게 바로 유학.
명란 오니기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
먹자. 아, 모양 때문에 겉을 태워놔서 생각보다 딱딱하네.
응? 응.
어때?
아, 그냥 밥이랑 여기네.
그냥 밥이랑 명란이야?
맛있어. 응, 맛있긴 한데, 맛있어.
네, 다 익었고요. 저희 야채는 참깨 소스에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고기는 폰즈 소스 추천드려요.
나 그거 먹어볼 것 같았어. 뭐 있어? 아, 그래?
바로 놀리려고 바로 찍냐?
먹어봐, 어때?
먹어보라고 이거를?
괜찮아? 근데 너는 잘 먹을 것 같아. 손님.
안 매운데?
그래? 빨개서 매울 줄 알았는데 무슨 소스야? 약간 라면 스프 느낌도 나기도 하고. 디저트가 몇 개 없네.
타르트 솔드 아웃이래.
어, 아쉽다. 어, 설탕이네? 이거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종이였어.
아, 딱딱하네, 이게.
타르트 지금 딱딱하지?
근데 맛은 있네.
괜찮은데?
응, 맛있어.
맛있는데? 커피랑 먹으면 잘 어울리긴 하겠다.
응. 근데 지금 커피 먹으면은, 응,
잠 못 자지. <laughs> 괜찮은데?
맛있는데?
응.